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진수짱 학교 게임티비입니다. 오늘은 학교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. 한번 가보시죠. 오늘 학교에 있는 닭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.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것 같은데 한번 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찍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요, 닭이 있죠? 요런 닭은 여기 이, 요런 닭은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닭이 있겠죠? 여기 좀 가려줄게요. 여기 닭 있어요. 예. 잠시만 계세요. 한 바퀴 돌게요. 여긴 햇빛 때문에 지금 안, 안 보이거든요. 잠시만 계세요. 한 바퀴 도시면요, 여기 닭이 한 마리 있어요. 여기 닭이 한 마리 있어요. 그죠? 다시 한 바퀴 돌게요. 네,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